안녕하세요, 김주임입니다. 자, 불장이 오려나 봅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트럼프 오피셜 코인 보유자와 초청 만찬을 가질 예정입니다. 트럼프 코인 상위 홀더 이백이십 명을 초청할 예정이며 또한 보유자 스물다섯 명에게는 만찬 전 리셉션에 참석해 트럼프를 만나 백악관을 투어할 기회가 제공됩니다. 이는 코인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올 예정입니다. 트럼프가 이번 임기에는 대대적인 코인의 시대를 열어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과 식사하기 위한 돈 오십억. 그렇다면 이 지구 대통령인 트럼프와 식사하는 자리인데 얼마 정도일까요? 트럼프 코인의 현재 시가총액은 삼에서 사조 원가량. 이 중에 이백이십 명에 꼽히려면은 한 십억에서 이십억가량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이런 불장이 시작되려고 하는데 가만히 있을 수는 없죠. 지금 같은 코인 시장에서 구매해야 하는 코인들이 있죠. 소개해드릴 코인들은 현재 유망한 메이저 코인부터 이 모든 상황을 기다리고 있다는 듯 기관들이 비밀리에 수집되는 코인, 또한 해당 코인은 애벌레를 지나 이미 번데기 상태로 나비로 개화되는 순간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 코인의 소식까지도 오늘 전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, 다음 불장의 근본으로 꼽히는 리플입니다. 리플은 현재 미국의 규제 제도권 안에 들어온 몇 없는 코인입니다. 이티에프가 본격적으로 출시되면 미국의 무한 자본력으로 끝없는 상승이 가능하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기대하고 있죠. 그리고 두 번째, 이 코인은 현재 미국 정부가 주도하여 중앙은행이 비밀리에 작업 중인 코인입니다. 해당 정보는 미국 월가에서 활동하는 제 지인이 보내준 자료입니다. 아직은 내부 심의 중이라 해당 코인명과 내용을 공유드릴 수는 없으니 다음 영상에서 공개하겠습니다. 그러니 구독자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조만간 천 퍼센트 넘는 상승이 예정인 이 코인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. 이상 김주임이었습니다.